아직은 초보 아빠가 소중한 우리 아이에게 추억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유튜브 제작을 시작해 보았습니다. 지극히 평범한 아빠가 만들기에 턱없이 부족하지만 하다 보면 스킬이 조금은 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이번에 소개해 드릴 책은 패러디를 한 책이라고 딸아이가 추천해 주었답니다. 책을 유튜브 영상을 제작하면서 느낀 점은 써니가 해맑은 웃음으로 잘 만들어주세요 하고 눈웃음으로 신호를 보내네요. 우리 아이가 만든 책. 북. 러브.
엄청 빠른 거북과 토끼. 그림, 글, 써니. 출판사 써니. 안녕, 난 토끼고 난 거북이야. 하지만 난 느림보 거북이 아니라고. 우리는 사이가 나빠 달리기를 하기로 했지. 하지만 승부는 나지 않았지. 그래서 많이 먹기 대결을 하기로 했지. 그 대결에 토끼 집과 거북이 집에 콩이랑 당근이 쌓였어요. 나는 당근과 콩을 치우는데 방구가 나오려는 거야. 그래서 방구를 켰더니 우리는 하늘 높이 날아 슈퍼맨이 됐지. 이 그림책은 토끼와 거북을 패러디한 그림책입니다.
나의 생각. 토끼와 거북이를 패러디한 책을 만들어 보았다. 거북이가 경기에서 이기는 장면은 느린 거북이가 잘난 척하는 토끼를 혼쭐나게 해서 통쾌했다. 느린 친구들도 있고 잘난 척하는 친구들도 있지만 서로 사이좋게 잘 지냈으면 좋겠다. 우리 모두 친하게 지내요.